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여름에 티 위에 레이어드 해서 입을 수 있는 탑을 떠봤는데요. 사용한 실은 면콘사로 모사용 코바늘 6호로 떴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작게 떠서 실량이 한 100g 정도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디자인 자체는 저는 완전히 이제 사진 보면 아시겠지만 몸에 딱 맞는 타입으로 떴고, 길이도 가슴 좀 밑으로 내려올 정도로, 그러니까 탱크탑이라고 하죠. 그런 타입으로 뜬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 뜨고 나서 일자로 올라가서 마무리를 한 거고, 여기 끈만 달았습니다. 끈은 먼저 끈의 위치를 말씀드리자면 앞을 약간 넓게 했고 뒤를 살짝 좁게 해서 이렇게 비스듬히 달았습니다. 이게 조금 더 안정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끈의 위치는 이제 입어보시고 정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리고 끈은 심플하게 그냥 이 실이 약간 굵기가 있기 때문에 두 가닥으로 해서 사슬뜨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앞면에서 이렇게 뒤로 떠서 여기에 연결을 했는데, 그러면 이제 실 길이는 어떻게 정하냐면 이 끈 길이는 조금 이렇게 당겨진 상태에서 길이를 정해주세요. 안 그러면 이제 세탁하고 입다 보면 이게 어차피 이렇게 당겨지거든요. 그래서 좀 커질 수 있으니까 뜰 때 아예 저 부분 끈을 당겨서 끈 길이를 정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제가 이거 뜰 때 디자인을 뷰스틸처럼 이렇게 줄여가면서 뜰 계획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뒤 앞뒤 이렇게 지그재그로 방향을 바꿔가면서 떴는데, 지금 결과적으로 완성을 한 거는 그냥 줄임 없이 일자로 올라가서 마무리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지그재그로 안 뜨고 그냥 겉에서 빙글빙글 돌아도 됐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여기 시작과 끝부분이죠. 시작과 끝부분을 이 영상하고는 조금 다르게 떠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와서는 사슬 두 개를 뜨고 한길 긴뜨기로 우리 처음 거에 첫 코에 한길 긴뜨기를 떠줄 거거든요. 사슬을 5개. 이제는 같은 방향으로 계속 뜰 거예요. 지금 5코 중앙에 여기 와 있죠. 이 상태에서 사슬 5코 뜨고 다시 여기에서 우리 사슬 5코 떴었잖아요. 거기 중앙에 찔러서 빼뜨기로 떠줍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 중앙에 와서 빼뜨기. 이렇게 뜨는 거는 계속 똑같습니다. 그래서 방향 안 바꾸고 계속 빙글빙글 이렇게 돌 건데, 이번에는 돌아와서 여기 첫 단의 연결을 이런 식으로 하지 않을 거거든요. 좀 다르게 할 거기 때문에 다음 단 마무리하는 방법도 보셔야 합니다. 일단 여기 한 단 떠서 올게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와서는 아까 한길긴뜨기 한 부분이 여기입니다. 여기에 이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사슬 5코를 뜨고 여기 한길긴뜨기 머리 부분에 빼뜨기로 연결을 할게요. 아까처럼 사슬 2개 뜨고 한길긴뜨기를 뜨지 않는 건, 그렇게 하면은 계속 요 라인이 이렇게 사선으로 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소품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옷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단에서는 사슬 5코를 뜨고 연결을 한 다음에 빼뜨기로 옆으로 이동을 해줍니다. 이렇게 3코, 3코를 빼뜨기로 연결을 해줘요. 우리가 다시 똑같아요. 사슬 5개 뜨고 여기 중앙에 빼뜨기. 우리 먼저 사슬을 4코를 뜰게요. 그러니까 첫 코부터 카운트를 할게요. 하나, 둘, 셋, 4개. 이렇게 4개를 뜨고 끝에 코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여기에 피코뜨기를 할게요. 그래서 사슬 3코를 뜨고 우리 잡은 거에 이렇게 찔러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을 5개를 뜹니다. 6개를 뜰게요. 4, 5, 6개. 6개를 떴으면 또 끝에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하나, 둘, 3개 뜨고 우리 끝에 잡은 코에다가, 그러니까 6번째 코예요. 거기에 빼뜨기. 이거의 반복입니다. 지금 뜨는 게 옷의 밑단 부분을 뜨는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6번째 코를 잡고 사슬 3개 뜨고 여기에 찔러서 빼뜨기. 이거를 어느 정도 떠오냐면 이제 옷 너비만큼, 우리 원통으로 뜰 거거든요. 그래서 옷 너비만큼 떠서 돌아올게요. 이거 무늬수는 짝수 코로 맞추시면 되는데 색이 쉽도록 요거 있잖아요. 피코뜨기 한 걸로 셀게요. 이렇게 피코뜨기 한 거를 40개를 만들어 왔습니다. 또 원통으로 뜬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처음 뜬 거에 연결을 해야 되는데 먼저 이게 돌아가지 않도록 이렇게 쭉 펴주세요. 이게 꼬이지 않도록 첫 코까지 이렇게 찾아가 주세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첫 단부터 무늬뜨기를 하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사이즈 조절하기가 좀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지금 첫 코를 찾아왔죠. 우리 첫 코가 요거였어요. 이거를 여기에 껴서 얘를 빼주세요.
이거는 제가 이 실을 이 안에다 안 넣고 바깥으로 빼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뜨는 실이 이 안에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연결시키는 거죠. 이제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나중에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단면으로 빙글빙글 돌 겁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꼬이지 않게 무늬 만들어 준 거고요. 처음에는 5개, 사슬 5개 뜨고, 우리 이거 격자 무늬처럼 그런 느낌 나도록 무늬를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풍덩 찔러서 뜨는 게 아니라 우리 이 사이에는 5코가 있습니다. 5코의 중앙 보시면 이게 하나, 둘, 셋, 넷, 5개예요. 그래서 세 번째 코에 이렇게 두 가닥을 같이 찔러서 빼뜨기로 연결을 해줍니다. 짧은뜨기 안 하고 빼뜨기로 할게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5개 하고 또 여기 세 번째 거 가운데 거에 찔러서 빼뜨기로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계속 이거의 반복인데 어디가 다르냐면 우리 한 바퀴 돌아와서 시작 부분, 끝에 마무리하고 시작 부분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으니까 계속 사슬 5코 뜨고 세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서 한 바퀴 돌아올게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와서는 사슬 2개를 뜨고 한길 긴뜨기로 우리 처음 거에 첫 코에 한길 긴뜨기를 떠줄 거거든요. 이렇게 뜨기 전에 우리 여기를 한 번 더 꼬이지 않도록 펴주고 이 방향을 정확하게 잡은 다음에 해주세요. 이게 이번 단 뜨면서 꼬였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체크를 해줍니다. 그래서 무늬를 이렇게 쫙 같은 방향으로 돌아가서 잡은 다음에 똑같이 지금 한 것처럼 떠주세요. 이렇게 한길긴뜨기로 연결을 했으면 돌려서 사슬 5코를 뜰게요. 5코를 뜨고 여기 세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줍니다. 이거의 반복이에요. 5코 뜨고 세 번째 코에 찔러서 짧은뜨기 안 뜨고 빼뜨기로 뜰게요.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떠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왔으면 아까랑 똑같이 사슬 2개 뜨고 우리 처음 여기 한길긴뜨기 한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 한길긴뜨기를 떠주세요. 그리고 다시 돌려서 사슬을 5개 뜨고 여기 중앙에 찔러서 빼뜨기. 이거의 반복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몸통까지 이렇게 원통으로 떠서 오면 되고요. 그 윗부분은 이제 다시 보여드릴게요.